신목사, 너의 정체성을 찾아라. 너는 전도자가 아니냐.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을 실천하라. 신화성 목사는 어린 시절부터 전도자로 부름을 받아 행복한 현장 전도자로 살아왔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교단과 초교파 사역을 하면서 현장 전도자로서의 삶이 정체되어 가고 있을 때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 케냐 키베라에서 강하게 책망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신 목사는 즉시 회개하고 순종하여 전도자의 삶을 회복하였고 이천삼 년 십이월 삼 일 전 세계 모든 나라를 향한 에이더블유엠제이 사역의 위대한 발걸음을 시작하였습니다.
저는 이천삼 년 세계일주 선교 사역을 시작해서 이천이십일 년 현재 백팔십육 개국 사역을 마무리했습니다. 결론은 세계교회가 신앙의 본질을 떠나 비본질에 깊숙이 빠져 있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래서 세계교회 지도자 여러분들을 모시고 교회 본질 회복을 위한 지혜를 모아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세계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뜻하지 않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비대면 대회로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지도자 여러분, 하나님의 긴급한 명령입니다. 교회의 본질 회복과 순기능을 살려내야 합니다. 이 모임에 함께해 주십시오. 자신과 가정과 교회가 살아나는 신선한 성령의 바람이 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I want to commend to you the A W M J Global Leaders Mission Conference two hundred. Uh, one of the greatest needs of the global church today is, uh, faithful biblical spirituality. Uh, we need this for ourselves as leaders. We need this for our congregations, uh, and for the lost.
이십여 년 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온 세상에 피 묻은 십자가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당신이 믿음으로 일어나야 할 때입니다. 지금 계신 자리에서 참여할 수 있습니다.